사도행전 구 장 보겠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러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러져 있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되, 예수님입니다. 빨강 네모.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 하느냐까지 빨강 네모 하겠습니다. 하거늘 어, 하시거늘 대답하되, 바울은 예, 파랑입니다. 제자니까 어, 주여 누구시니까 까지 파랑 네모. 이르시되 예수님, 나는 빨강이죠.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나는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있느니라까지 빨강 네모 예수님 말씀. 아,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그때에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칠십 인 제자 중에 한 사람 초록갈로 어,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빨강 예수님, 아나니아야 빨강 네모 하시거늘 대답하되 아네, 아나니아죠 초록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까지 초록 네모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예수님 빨강 시작합니다. 일어나 직가라 직가라 노랑갈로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 어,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사울이라 어, 제자니까 어, 파란갈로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요 아나니아라 초록갈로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보았느니라까지 빨강 네모. 음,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초록 시작합니다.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들어사온즉, 들은 이야기를 인용합니다. 노란 갈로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까지 노란 갈로.
음, 하더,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에게서 받았나이다 하거늘, 받았나이다까지 초록 네모죠. 예, 그러니까 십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초록 네모. 주께서 이르시되 빨강 시작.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라. 보이리라까지 빨강 네모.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시되, 아나니아 안수하여 이르되, 아나니아가 이야기합니다. 초록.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신다까지 초록 네모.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이 어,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들은 믿는지 안 믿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노랑 네모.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에게 끌고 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아니냐까지 노랑 네모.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파란갈로 증언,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 내려 성벽에서 달아내리니라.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을 출입하여 또 어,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와 아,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그때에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서 사는 성도들에게 내려갔더니 거기서 애니라 하는 애니, 애니도 초록갈로입니다. 애니라 하는 사람을 만나매 그는 중풍으로 병 침상에 누운, 누운 지가 여덟 해라. 베드로가 이르되, 베드로 파랑이죠. 애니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까지 파랑 네모 베드로 이야기죠. 한데 곧 일어나니 룻다와 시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욥바에 <clears throat> 디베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여제자 디베다라, 그, 어, 이는 여제자지만 여자 제자니까 연두, 이건 열두 제자가 아닙니다. 그래서 분홍 갈로입니다. 욥바 디베, 어, 다비다라 분홍 갈로 하는 여자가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어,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때 병들어 죽음에 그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이니라. 룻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베드로가 파랑이죠. 지체 말고 와달라까지 어, 파랑 네모가 간청하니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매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을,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이거늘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파랑네모 베드로 이야기입니다. 다비다야 일어나라. 파랑네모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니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 하는 무두장의 에, 무두장의 집에 머무니라. 시몬이라. 이 시몬은 믿는 자입니다. 연두갈로. 음, 가이사랴의 고넬료라. 이, 이도 이방인이지만 믿는 사람 연두갈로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부대 어, 어, 백부장이라. 이달리아라 요는 이방인들 군, 분, 군대입니다. 그래서 이달리아 부대 요까지는 황토갈로 어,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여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구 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하나님의 사자 주홍이죠. 고넬료야까지 주홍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하여 이르되, 고넬료 연두죠. 주여 무슨 일이니까까지 연두 네모. 어, 천사가 이르되, 천사 주홍이죠. 주홍 시작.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로 보내어 베드로라, 베드로는 제자입니다. 파란갈로 베드로라 하는 아, 시몬을 청하라. 그는 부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하더라. 있다까지 주홍 네모입니다. 사 절에 네 기도가부터 시작해서 있다까지 주홍 네모. 예, 칠 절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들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그 일을 다 이루고 욥바로 보내니라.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때에 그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육 시더라. 그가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들이 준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하늘이 열리며 큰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드리웠더라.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또 소리 있어 이르되, 소리 예수님이죠. 빨강 베드로야 일어, 일어나 잡아먹어라 까지 빨강 네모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어, 베드로 빨, 파랑이죠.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까지 파랑 네모 한데 또 두 번째 소리 있어 이르되, 빨강이죠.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까지 빨강 네모. 어, 네가 속되다.
속되다 파란갈로. 베드로가 속되다 이랬단 말이죠. 이걸 하지 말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그 그릇이 하늘로 올려져 가니라. 베드로가 본바 환상이 무슨 뜻인지 속으로 의아해 하더니 마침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시몬의 집을 찾아와 문 밖에 서서 불러 이르되, 이 시몬이 아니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은 고넬료가 어떤 사람 보냈습니까? 아, 경건한 자를 찾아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믿는 자입니다. 그래서 연두 베드로라 하는 시몬이 여기 유숙하느냐까지 연두 네모입니다. 베드로라 파란갈로 하고요. 베드로가 환상 중에 대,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성령님 빨강이죠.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까지 빨강 네모 하시니 베드로가 내려가 그 사람들을 보고 이르되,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 파랑 내가 곧 너희가 찾는 사람인데 너희가 무슨 일로 왔느냐? 이렇게 베드로가 묻습니다. 그들, 그들이 연두죠. 그들이 대답하되 백, 연두 네모 백부장 고넬료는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유대 온 족속이 칭찬하더니 그가 거룩한 천사의 지시를 받아 당신을 그 집으로 청하여 말을 들으려 하느니라까지 하느니라 한데 하느니라까지 연두 네모. 베드로가 불러들여 유숙하게 하니라. 이튿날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갈새 욥바에서 온 어떤 형제들도 함께 가니라. 이튿날 가이사랴에 들어가니 고넬료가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리더니 마침 베드로가 들어올 때에 고넬료가 맞이하여 발 앞에 엎드려 절하니 베드로가 이렇게 이르되 일어서라 나도 사람이라까지 파랑네모 하고 더불어 말하며 들어가 여러 사람이 모인 것을 보고 이르되, 베드로가 말하죠. 파랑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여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어, 하나님 지시 빨간 갈로죠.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까지 빨간 갈로. 속되다 누군가가 이렇게 말하지 말아줘. 노란 갈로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이렇게 말하지 말라죠. 음. 아, 그러니까 노란 갈로 속되다 노란 갈로 깨끗하지 않다 노란 갈로. 어, 그렇죠. 빨간 갈로 안에 이런 갈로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빨간 갈로 하지 말라까지 빨간 갈로 하고 하시기로 무릎 어, 부름을 사양하지 아니하고 왔노라. 묻노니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까지 파랑네모. 고넬료가 이르되, 고넬료 연두 시작. 내가 나흘 전에 이맘때 내 침상에서 제구시 기도하는데, 어, 갑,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한 사람이 빛난 옷을 입고 내 앞에 서서 말하되, 이 천사죠. 그래서 연, 주홍갈로 고넬료야, 하나님이 네 기도를 들으시고 네 구제를 기억하셨으니 사람들을 욥바로 보내어 베드로라 파란갈로 제자니까요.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바닷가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육숙하느니라 까지 주홍갈로 하시기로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여기까지 파랑 네모입니다. 아니 아니 연두 네모입니다. 연두. 연두는 믿는 자들. 그러니까 삼십 절 내가 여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삼십삼 절까지 연두 네모 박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니, 베드로는 파랑 시작입니다. 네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로 보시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을 깨달았도다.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에게 보내신 말씀 곧 요한이 그 세례를 반포한 후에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온 유대 두루 온 유대에 두루 전파된 그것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하여 하셨음이라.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를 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나시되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미리 백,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우리에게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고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선지자들의 증언 파란 갈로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 사함을 받는다까지 파란 갈로 하였느니라.
까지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 베드로 파랑 네모 끝나죠. 그러니까 삼십사 절 내가 참으로부터 해서 사십삼 절까지 파랑 네모 끝납니다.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자들이 이방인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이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로라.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베드로가 말하죠. 파랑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품을 금하리요까지 파랑 네모 하고 맹세하여 파랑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까지 파랑 네모 하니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물기를 청하니라. 아멘.